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랩 켈리 강사입니다. 오늘은 9월 4일 적중특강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께서 이제 8월달 시험에 내가 만족할 만한 결과 혹은 조금은 아쉬운 결과를 받으셨던 분들이 한 번 더 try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예, 아무래도 학기가 시작이 되고 중간고사 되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이 점수 얻어내는 게 유리하시기 때문에 9월달 초반 시험에 좀 인원이 몰리는 편입니다. 9월달은 그래도 여러분들 실력보다 조금은 점수가 좀 잘 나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하실 때 그래서 내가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잘 나올 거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라는 생각으로 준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방학 때는 주로 많은 인원이 응시를 하기 때문에 문제가 조금 쉽게 나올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9월 달에는 조금 어려운 내용들이 포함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알고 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이제 보시면 적어도 두세 달 정도 저랑 같이 연습하신 분들은 이제 머릿속에 자동으로 이제 제 목소리가 재생이 된다고 합니다. 자, carry out이라는 동사 뒤에 있으니까 빈칸 자리는 목적어 들어가야 되지. 그러면서 빈칸 자리에 나는 명사 고를 거야 라고 하면서 제가 얘기하는 게 들린대요. 문제는 거기까지만 들려서 빈칸 자리에 또 A처럼 researches 이런 거 보면은 그래, 이 자리에 복수명사가 들어가야 될 거야 라고 혼자서 막 생각을 하면서 A를 골랐는데 채점해 보니 틀렸더라 라는 말씀을 또 하시죠. 자, 이렇게 동사 뒤에 빈칸 자리에 이제 명사가 들어가는 건 맞습니다만 여러분들이 늘 생각하셔야 되는 게 파트 5에 그냥 괜히 주는 힌트는 없어요. 빈칸 뒤에 보시면 that이라는 관계사가 또 괜히 또 이제 등장한 게 아니란 얘기죠. 얘는 지금 뒤에 is라는 단수 동사를 힌트로 주려고 등장하였습니다. 이렇게 관계사의 동사가 단수라는 얘기는 선행사가 단수 혹은 불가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A를 골라서는 안 되고 그럼 정답은 난 뭘 고른다? 바로 C, research를 골라주셔야 됩니다. 혹시나 또 이제 researcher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안 돼요, 안 돼요. researcher 사람이죠. 그러므로 요 동사랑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답으로 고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1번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생각하다가 틀릴 수도 있다. 언제나 빈칸 근처 앞뒤에서 모든 힌트를 다 총동원해서 여러분들이 오답을 소거해 나가셔야 됩니다. 자, 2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는 문법 문제로 보이고요. 빈칸 자리에 뭐 동사나 형용사나, 동사나 부사나 뭐 형용사나 등등등 여러 가지 품사를 동시에 주고 그리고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알맞은 걸 골라라 라는 형태로 출제가 되네요. 저는 이런 문제 볼 때 언제나 이제 동사를 한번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도 이 will find라는 동사가 보이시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혹시 이 find라는 생각이 들면서 약간 의심스러워야 되죠. 오형식 동사 중에 동사 find, 목적어, 목적 보어 구조를 가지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find 뒤에 our large conference room까지가 목적어가 되겠고 Very가 이제 부사가 되잖아요. 그럼 이제 목적 보어 자리에, 빈칸 자리가 목적 보어 자리인데 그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간다는 말이군 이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 왜냐? 부사는 형용사를 수식해 줄 수 있으니까요. 보어 자리에 명사 아니면 형용사인데 앞에 굳이 부사 있으니까 나는 형용사 고르면 되겠죠. ABCD 중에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형용사 골라주시면 됩니다. 누가 형용사죠? 정답은 바로 C, comfortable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자, 요 문제는 가장 많이 이제 고르는 오답이 뭐냐? B입니다. B, comfortably, very comfortably 또 말도 되는 것 같거든. 굉장히 안락하게, 굉장히 편안하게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이 되는 것 같아서 또 B에서 벗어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늘 얘기하죠. 뭐 몇 형식 동사라고 우리가 정리해 놓는 것들은 동사는 자기 뒤에 구조를 다 결정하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이 특이한 몇 형식 동사들은 반드시 외워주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틀려요. 자, 3번 문제 가도록 할게요. 요것도 이제 품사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품사 물어보는 문제면 빈칸 근처를 잘 살펴주셔야 되고요. 지금은 빈칸 뒤에는 뭐 전치사니까 볼 필요 없고 빈칸의 앞에 will place them 빈칸까지로 봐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will place라는 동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목적어가 them이 나왔어요. 그럼 이 동사, 이 place라는 동사가 몇 형식이냐에 따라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것에 품사가 정해질 건데요. 여러분들이 외웠던 1, 2, 4, 5 그 특이한 동사들에 들어가지 않는 대부분의 동사들은 우리가 삼형식 동사라고 부르죠. 삼형식 동사는 목적어가 오고 그리고 더 이상 필요가 없기 때문에 빈칸 자리가 굳이 있다면 부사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으로 넘어가죠. 자, 4번 ABCD 보시면 동사와 동사가 아닌 것들이 섞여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remind 해봅시다. 저희가 처음 토익에서도 그랬고 학습지에서도 그랬고 여러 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동사 문제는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반드시 오답을 소거하세요. 그리고 보기에 언제나 동사와 동사가 아닌 것이 섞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게 동사냐 아니냐 판단 제일 먼저 하셔야 돼요 라고 제가 수업할 때 맨날 강조했죠. 자, 지금도 보세요. 보기에 동사와 동사가 아닌 것이 섞여 있고요. 그리고 그 동사 중에서도 능동, 수동 이런 것들, 동사의 시제 이런 것들이 섞여 있습니다. 자, 하나씩 풀어가 보죠. 일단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동사냐 아니냐를 따져보셔야 될 것 같은데 but이라는 등위 접속사를 기점으로 이 뒤에도 주어와 동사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도 주어와 동사가 필요하겠죠. 같은 구조를 연결해야 되니까요. 나는 이제 동사 넣을 거야. 그래서 ABCD 중에서 오답인 절대 동사가 될 수 없는 D를 일단 소거를 합니다. 일단 쟤는 고르지 말자고요. 자, 다음 A와 B와 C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오답을 소거할 때 수, 태, 시제 순서로 소거를 하는데요. 이 수에서는 소거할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로 바로 넘어갈게요. 빈칸의 뒤에는 목적어가 없어서 그래서 우리는 수동을 고를 거예요. A, B, C 중에 여러분들이 수동태를 골라주시면 be PP가 있는 바로 C가 정답으로 선택이 됩니다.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오답을 소거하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 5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알맞은 걸 고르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With라는 전치사 뒤에 빈칸이 있고 customers라는 고객이라는 명사가 보입니다. 저는 되게 자연스럽게 명사의 앞이니까 형용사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demanding 골랐는데요. 여러분들이 형용사 섹션에서 아마 처음 토익도 그렇고 우리 학습지에서도 그랬고 이 형용사를 여러분들이 외우실 때 어떤 특이한 형태의 형용사, 뭐 ing형 형용사, ed형 형용사 혹은 뭐 분사형 형용사 이런 용어를 써가면서 외웠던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Customers라는 명사의 앞이니까 형용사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중에서 ing만 가능한 까다로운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형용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단어를 많이 외우시면 이렇게 보자마자 뭐 별 생각 없이 바로 좀 익숙한 거 고르시면 걔가 정답이 될 거예요. 다음 6번으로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어휘 문제 같아요. 뭐 suggested, refused, consented, decided 이렇게 이제 어휘가 다 다른 것 같단 말이죠. 그럼 이제 딱 약간 위축이 돼. 약간 해석해야 되나? 일단 ABCD 중에서 여러 개, 뭐 한 두 개 정도 뜻을 모르는 것도 섞여 있고, 막 앞에 뭐 financial officer, 빈칸, cutting cost, cost 비용인데 비용을 자르다, 아 절감하다 뭐 이런 뜻인가? 뭐 이러면서 혼자서 막 생각을 해. 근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죠. 지금 이 문제는 마치 어휘 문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여기 지금 동명사 나와 있잖아. 동명사. 어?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가 들어가는 것으로 보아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를 고르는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넷 중에 골라보세요. 바로 suggested 고르시면 됩니다. 이 동명사 섹션은 주로 이런 식으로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거나 아니면 전치사의 목적어나 아니면 주어 자리에 동명사가 들어가는 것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제가 방금 얘기했던 세 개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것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찾기와 그리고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들어가는 것 요거 두 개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혹시 이 문제 정답이 안 보이셨다면 반드시 동명사 섹션 꼭 외워주기 바래요. 다음 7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 좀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이 문제는 너희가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 자, 일단 봐봐. 동사와 동사가 아닌 것과 동사. 자, 동사와 동사가 아닌 것이 지금 섞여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제가 늘 얘기하죠. 동사와 동사가 아닌 것들이 섞여 있으면 빈칸 자리에 동사가 들어갈지 아닐지를 가장 먼저 정해야 된다. 자, 지금 보시면 미스터 신 주어 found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빈칸의 앞에 또 동사가 들어갈 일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동사의 역할을 하는 A와 D는 소거를 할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오고 계신가요? 혹시 이런 분들 계세요. 문장이 제일 앞이고, 그러면 이거는 명령문이죠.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A 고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제가 늘 얘기합니다. 전체 문장 한번 살펴보고 그 안에 동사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고, 만약 빈칸 자리가 명령문으로서 동사 원형이 정답이 되고 싶으면 뒤에 동사가 없었겠죠. 자, 그럼 이제 동사가 아니다라는 전제하에 B와 C를 볼게요. 얘가 지금 누군지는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정답만 찾으면 됩니다. 자, B와 C의 차이점을 보시면 빈칸 자리에 B는요, 똑같이 ing가 들어가 있어요. B는 have pp에다가 ing를 붙인 거고요. C는 be pp에다가 ing를 붙인 겁니다. 맞나요? B는 have pp에다가 ing 붙인 거고, 그 다음에 C는 be pp에다가 ing를 붙인 거다. 자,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 무슨 생각 든다? 이거 능동수동이잖아. 이 생각이 들면서. 자, 능동은 그럼 목적어 필요하잖아. 그쵸? Have pp 능동이죠? be pp는 수동이죠? 수동은 자기 뒤에 목적어 필요 없잖아. 그럼 빈칸 뒤에 명사가 있냐 없냐로 찾으면 되겠다. 빈칸 뒤에는 the manufacturing procedures라는 명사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명사 있네. 그럼 나는 이제 능동이니까 나 이거 지우고 나 B 골라야지 라고 선택했습니다. 정답은 B로 선택이 되죠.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지금처럼 이 자리에 누가 들어간다는 걸 알고 정답으로 고르는 게 아니라 오답을 소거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필연적으로 정답을 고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녀석이 궁금하시다면 분사구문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면 됩니다. 자, 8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8번. 요거는 약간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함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보면요. preference가 선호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미스터 셀리나스가 자기가 선호하는 것을 얘기를 했대요. 어떻게? Instead gonna transfer to Denver office. 덴버 사무실로 자기가 전근 가겠다고. 빈칸 the one in San Antonio. 산 안토니오가 이제 지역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one이 가리키는 건 바로 오피스가 되겠죠. 그래서 샌 안토니오에 있는 사무실이 아니라 덴버 오피스로 전근을 가겠다고. 약간 요런 느낌의 단어. 뭐뭐 대신에 뭐뭐가 아니라 뭐 요런 뜻의 단어를 빈칸 자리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문제는 요 A와 B 둘 다 약간 마음에 든다는 거죠. <laughs> 그쵸? 여러분들이 또 instead가 대신에라는 것도 얼마나 열심히 외웠는지. 아, 자, 여기에서 instead는 여러분 고르시면 안 됩니다.
빈칸 뒤에 the one in San Antonio라고 빈칸 뒤에는 목적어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치사인 rather than을 골라주셔야 되고요. Instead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사로 쓰셔야 되고 얘랑 똑같은 뜻을 나타내는 게 instead of가 있죠. 전치사. 그래서 만약 instead of였다면 빈칸 자리에 들어갈 수도 있다. 하지만 여기서는 안 된다. instead 혼자서는 안 된다. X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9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문제 ABCD 보기 보시면 저는 이거 빠르게 골랐습니다. 결국은 전치사 접속사 문제 아니겠어요? The product sold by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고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라는 거야. 진짜 제가 욱하는 심정이 <laughs> 아니야! 라고 소리 지를 뻔했잖아요. 자, sold by Berkshire Aircon Inc.까지는 여기서 이제 수식해주는, 후치 수식해주는 거죠. Products are expensive. 요렇게 주어 동사를 찾아야지 products sold를 고르면 어떡해요, 여러분? 아니죠? 자, 그래서 주어 동사 제대로 찾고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건 접속사가 들어가 줘야 되니 부사절 접속사인 A를 고른다. 이건 3초 컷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10번 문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That, whether, about, if. 제 머릿속엔 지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전치사랑 명사절 접속사가 섞여 있네. 명사절 접속사 중에서도 뭐뭐라는 것이라는 that이랑 뭐뭐인지 아닌지인 whether if가 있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역시나 봤더니 has not yet decided 라는 동사가 나와주고요. 동사의 뒤에 빈칸 자리가 나와 있고 그러면 뭔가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게 들어가 줘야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to allow라는 to 부정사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동사 뒤에는 목적어, 명사가 올 차례인데요. 명사절 접속사이면서 이렇게 to 부정사와 함께 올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죠? Whether to 동사 원형, 뭐뭐인지 아닌지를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라는 뜻으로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명사절 접속사 여러분들이 기초는 충분히 알고 시험장에 가주셔야 돼요. 만약에 틀렸으면 빨리 리뷰 아시죠? 자, 11번 어휘 문제로 갑니다. Available, loyal, durable, informative 라는 형용사 4개 중에서 해석을 통해서 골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건 어쩔 수 없어요. 자, 당신이 우리 웹사이트를 방문하는 동안 be sure to see, 꼭 찾아보래요. What items we sell. 우리가 뭐 파는지 꼭 찾아보시고요. And 그리고 what other great deals are 빈칸. 다른 대단한 할인이 빈칸한지도 찾아보세요. 그러므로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건 할인이 가능한이라는 available 골라주셔야 됩니다.
Loyal이라는 건 뭔가 충성심이 있는 이런 뜻이기 때문에 여기선 골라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12번으로 빠르게 넘어갑니다. 12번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동사가 들어가 줘야 되고요. 일단 넷 다 동사죠. 어휘 문제 같은 느낌이 들지만 이 that이라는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이 들어갈 수 있는 동사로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 고객을 당신이 assist 할 수 없다면, 도와줄 수가 없다면 내 능력 밖이다. 그럼 뭐 하라고? Politely 빈칸해라. 굉장히 politely라고 하면 공손하게 뭐 하라? He or she speak with your manager. 당신의 매니저와 이야기하기를 빈칸하라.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그러므로 당신의 매니저와 뭐 하라고? 그렇죠. 얘기하라고, 추천하라고. 그래서 B recommend 골라주시면 되고요. 해석이 아니라 여기서 문법으로 풀 수 있는 포인트도 하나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Recommend라는 건 추천이잖아요. 그쵸? 우리가 뭐 요구하거나 명령하거나 추천과 관련된 동사들은 that 뒤에 주어가 오고 그 뒤에 원래 should가 있었는데 얘가 생략이 돼서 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게 되죠. 원래 he or she라고 하면 뭐 speaks라고 이제 3인칭 단수 골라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거든. 이게 이제 should가 생략이 된다라고 우리가 문법 포인트 얘기하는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그 포인트도 함께 기억해 보라고 나올 때가 됐어요. 몇 달에 한번 나오는데 요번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13번 문제는 빈칸 자리에 들어간 알맞은 부사 골라주셔야 되고요. 저는 이런 부사 볼 때 혹시나 지금처럼 동사와 함께 있다면 시제를 주로 따져서 넣는 편입니다. 현재 시제가 들어갔으므로 현재 시제와 가장 잘 어울리는 부사인 normally, 보통이라는 요걸 골라줬어요. 이 부사는 여러분들이 시제와 잘 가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 시제는 반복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번을 뜻하는 부사를 골라주시면 되고요. 이런 거 고르면 안 되죠. 네, 이런 거는 이제 미래 시제와 같이 가고 formerly는 이제 이전에 옛날에 얘기를 하기 때문에 과거와 관련된 것이 들어가 줘야 되겠습니다. 자, 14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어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I apologize for, apologize가 뭐 미안하다고 사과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Writing to you on such short 빈칸. 자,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거 우리가 거의 숙어처럼 얘기하죠. 갑자기 알려서 미안하다라는 내용으로 on such short notice라는 D 숙어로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비즈니스 writing에서 특히나 파트 7 많이 읽으시면 많이 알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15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15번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알맞은 but, either, or, for 중에 하나 고르시고요. 빈칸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전치사 같은 건 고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용을 보니까 무슨 무슨 renovation 수리가 were originally scheduled, 원래는 4월 10일에 시작하기로 예정되어 있었어요. 원래라는 originally 들어갔죠. 자, originally 들어가면 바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4월 10일에 시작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었다. 빈칸 5월 20일에 시작할 거래. 그러므로 빈칸 자리는 뭐 그러나라는 얘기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정답은 그래서 A, but 골라주시면 됩니다. 16번 문제 whom, what, whose, which 네 개가 들어가는 문제고요. 전 이 문제 난이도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some of 빈칸까지 저는 묶을게요. 그리고 빈칸은 of 뒤에 가니까 일단 뭐가 됐던 목적어와 관련된 그런 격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목적어 자리에 전치사 뒤에 들어가려면 지금 제 눈에는 사람이면 whom, 사물이면 which 둘 중에 하나를 고를 것 같습니다. 빈칸의 앞에 얘가 이제 누구를 가리키냐라는 게 이제 관건이 되겠는데 빈칸의 앞에서 지칭하는 단어가 이 oil company가 대략 100명의 신입 직원을 고용할 거다라는 내용이고요. 빈칸 중에 몇 명은 할당받을 것이다. 해외 지점으로. 그럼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게 가리키는 게 employees잖아. 그러니까 사람을 뜻하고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whom이 정답으로 선택이 돼야 되겠지. 자, 이런 내용은 여러분들이 막 원리를 따지지 않으셔도 그냥 두 가지만 아셔도 되죠. 빈칸 자리 들어가는 거 일단 전치사 되니까 목적격. 그리고 얘가 지칭하는 거 사람이니까 둘 중에서 whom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나는 이 부분 처음 들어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돌아가셔서 관계사 쪽을 다시 한번 보고 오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17번으로 넘어갑니다. 아마 정답이 안 보이셔 깜짝 놀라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가정법 공부하셔야 됩니다. 가정법과 관련된 주제가 바로 17번이고요. 그 다음에 2번 if의 생략과 도치라는 부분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지금 힌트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would have pp입니다. 자, 이렇게 뒤에 would have pp가 들어갔기 때문에 앞에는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요? If 플러스 had pp라는 요소가 반드시 있어야 되죠. 주어 had pp. 자, 그런데 if가 없어요. 자, 그래서 if, if 이렇게 또 if만 넣으면 안 돼. 왜냐면 여기 had가 없거든. 여러분, had가 없어요. 자, if 주어 had pp였는데 지금 if가 생략이 되고 if의 생략과 도치 이것이 두 개의 자리가 바뀝니다.
그럼 이 문장이 had 주어 pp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주어가 여기 it 아니겠어요? 그래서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바로 이 had가 되겠네요. 따라오셨나요? 네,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가정법 공식과 그리고 if의 생략과 도치. 이렇게 두 가지로 제가 문제를 풀었고요. 이런 문제는 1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출제되는 영역이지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공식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니까 공식 알고 가시는 게 좋겠어요. 자, 18번 문제 다시 여러분들 머리 좀 식힐 수 있는 문제로 나옵니다. 네, technology firm이라는 명사의 앞이니까 빈칸 자리는 형용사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부사 같은 거 다 지우고 그리고 형용사는 부사에서 ly 뺀 걸로 골라내셔야 되니까 A는 아니겠죠? 정답은 그래서 the most prominent 형용사 골라주시면 될 것 같네요. 19번 요거 대명사 섹션 할 때 저희 처음 토익에서 많이 배우지 않나요? 뭐뭐 하는 사람 혹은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는 개념으로 외우는 건데 전 지금 who 뒤에 있는 want가 복수 동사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those를 골랐다. Those who 복수동사, anyone who 단수동사 골라내는 문제고요. Someone이나 they는 이렇게 who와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20번 문제 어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약간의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요. 전체 문장의 동사를 찾아보시면 reflect라는 게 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반영한다라는 게 동사입니다. 주어가 엄청 긴데 이 수식어가 이만큼이 되겠고요. 그래서 10명의 멤버들로부터의 피드백이 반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려 10사람으로부터 피드백을 받았대요. 그래서 이 10사람으로부터 받은 피드백은 반영을 합니다. 다양한 빈칸을. 무엇 무엇에 관한 이렇게 이제 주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빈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아마 뭐 가능성이나 뭐 수량이나 뭐 선택이 아니라 다양한 견해라는 뜻을 나타내는 perspective라는 걸 골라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명사가 제일 아닌 것처럼 생겼죠. 그래서 TIV로 끝나는 특이한 명사 중에 하나로 저희가 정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9월 4일 적중특강 여러분들하고 문제 풀어봤는데요. 이번 섹션의 특징은 어려운 거 되게 어렵고 쉬운 거 되게 쉽고 이런 게 혼재되어 있는 세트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점검해 본 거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는 부분 있으시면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그리고 전치사, 접속사, 그 다음에 최근에 외웠던 단어 다시 한번 외우시고 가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토익 대박 나고 오세요. 빠잉!